옛날 옛적 한국의 의정부 지역에는 왕이산이라는 아름다운 산이 있었습니다. 그 산 속 깊은 곳에는 나이 수백 년은 됨직한 거대한 나무가 우뚝 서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왕이산 나무라 불리며 신비로운 힘을 지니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의정부 사람들은 이 나무를 소중히 여기며 매년 축제를 열어 나무에게 감사를 표하곤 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나무는 인간의 마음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서 진실한 마음을 가진 이에게는 소원을 이뤄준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탐욕스러운 이나 거짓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오히려 불운을 가져다 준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어느 날 이 마을에 작은 농장을 꾸리며 살고 있던 젊은 농부 민호가 있었습니다. 그는 순박하고 성실한 청년이었지만 그의 농장은 계속된 가뭄과 불운으로 인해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민호는 왕이산 나무의 전설을 떠올리며 마지막 희망을 품고 그 나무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왕이산 나무에 도착한 민호는 정성껏 나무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운 상황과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간절히 소원을 빌었습니다. 부디 저에게 조금의 행운을 허락해 주세요. 저의 농장이 다시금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며 깍듯이 기도했습니다. 그 순간 나무에서 부드러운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민호는 놀라움과 기쁨으로 눈을 떴습니다. 불과 몇 주 후 놀랍게도 그의 농장은 비옥하고 풍성한 수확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민호의 이야기를 듣고 왕이산 나무의 신비로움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금세 널리 퍼졌고 다른 마을에서도 탐욕스러운 사람들이 몰려들어 나무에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소원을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오히려 더 큰 불운이 찾아왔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왕이산 나무의 진정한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진실한 마음과 욕심 없는 소망만이 진정한 행복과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언제나 왕이산 나무는 의정부의 수호자처럼 그 자리를 지키며 사람들에게 진실과 겸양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존재로 깊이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매년 축제를 열어 나무에게 감사를 표했고 왕이산 나무는 의정부의 오랜 전설로 오늘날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자연으로 둘러싸인 한적한 마을 안동에는 신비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전해 내려왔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강가에서 살았다는 여우 이야기였습니다. 이 여우는 마치 사람처럼 지혜롭고 다양한 모습으로 변신할 수 있었기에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죠. 안동의 푸른 강가에는 항상 안개가 자욱하게 깔려 있었고 이곳에는 무언가 특별한 기운이 흐르는 듯했습니다.
마을 한가운데 자리한 이 강가엔 어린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자주 드나들며 때때로 그곳에서 울려 퍼지는 여우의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멀리서도 또렷하게 들려와 사람들은 그를 매혹의 여우라 불렀습니다. 여우는 낮에는 보이지 않다가도 밤이면 어느새 미끄러지듯 나타났습니다. 어느 날 밤 용감한 소년 유성이는 그 여우를 잡아 보겠다는 마음을 먹고 강변을 따라 몰래 숨어들었습니다. 달빛이 강을 은빛으로 물들일 때 유성이는 여우가 눈앞에 나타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여우는 작고 귀여운 모습이었지만 그 눈빛은 큰 비밀을 간직한 듯 깊었습니다. 여우는 유성이를 알아챘지만 놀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말을 건네며 용감한 아이야, 너는 나에게 무슨 궁금증이 있어 여기 왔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유성이는 잠시 주저하다가 사람들에게 모습을 보이기는 하면서 숨어 지내는 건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여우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나는 인간들의 삶을 관찰하는 것을 좋아하단다. 사람의 삶은 수없이 많은 이야기가 얽혀있지. 하지만 나는 나무와 바람, 그리고 별들의 이야기도 듣고 싶기에 숨어 살지. 그리고 여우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도 가끔씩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느냐? 그것은 천지자연이 너에게 들려주는 노래란다. 유성이는 여우의 말을 듣고는 자연과 인간의 삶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 후로 그는 여우의 비밀스러운 존재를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강가의 친구로 여겼습니다. 여우 역시도 강가에 있을 때면 그에게만 살짝 자신의 모습을 비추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유성이는 훌륭한 어른이 되었고 그 역시 여우처럼 자연에 귀 기울이며 살게 되었습니다. 안동의 강가는 언제나처럼 잔잔히 흐르며 여우는 계속해서 그곳에 머물며 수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안동 지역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져 내려오며 자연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지혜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도 그 여우는 강가 어딘가에서 누군가에게 자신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을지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마산 지역에는 신비로운 숲이 존재했다. 이 숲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비밀의 숲으로 불리며 어떤 이들은 그곳에 작은 요정들이 살고 있다고 믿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전설이라며 웃어 넘겼다. 숲 근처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고 그 마을에는 호기심 많고 용감한 소년 철수가 살고 있었다. 철수는 항상 새로운 모험을 꿈꾸며 마을 어른들이 수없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숲에 가고 싶어했다. 어느 날 철수는 결심을 하고 조용히 숲을 향해 나섰다.
숲의 가장자리에 들어서자 철수는 마치 다른 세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았다. 나무들은 하늘을 가릴 만큼 울창했고 곳곳에서 들리는 새소리와 함께 바람이 나뭇가지 사이를 살랑살랑 지나갔다. 숲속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자 철수는 점점 더 놀라운 장면들을 보게 되었다. 빛나는 나비떼가 춤추듯 날아다니고 그들 곁에서 작은 요정 같은 생물들이 장난을 치고 있었다. 철수는 눈을 믿을 수 없었다. 바로 전설이 맞았던 것이다. 그 순간 한 요정이 철수에게 다가와 인사를 했다. 안녕, 용감한 소년아. 우리는 너를 기다리고 있었단다. 철수는 깜짝 놀랐지만 점차 요정과 친해졌다. 요정들은 숲이 가진 마법의 힘과 그들의 세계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이 숲은 사람들의 꿈과 상상에서 힘을 얻어 살아가는 신비로운 장소였다. 철수는 요정들과 함께 숲속 모험을 하며 여러 마법의 생물들을 만났다. 이들은 철수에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철수는 그 이야기들을 고이 기억해 두었다. 하지만 철수는 집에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음을 깨달았다. 요정들은 그가 돌아가길 원하지 않았지만 철수는 부모님을 걱정시켜드리고 싶지 않았다. 작별의 순간 요정들의 리더가 철수에게 작은 반짝이는 돌멩이를 선물로 주었다. 이것은 숲의 마법을 담고 있단다. 내가 어느 때고 도움이 필요할 때 이것을 사용해라. 철수는 감동했고 요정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숲을 떠났다. 마을로 돌아온 철수는 여러 날 동안 자신이 경험한 일들을 되새겼다. 그는 숲속에서 배운 것들을 다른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었지만 그 이야기를 믿어줄지 확신할 수 없었다. 하지만 그는 요정들에게 약속했던 대로 숲의 비밀을 지키며 좋은 행동을 하기로 결심했다. 이후 철수는 마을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고 마산의 비밀숲은 여전히 그의 마음 속 특별한 곳으로 남아있었다. 언제나 머리맡에 두었던 반짝이는 돌멩이가 그저 꿈이 아니었음을 그에게 상기시켜 주었다. 그리고 가끔씩 철수가 용기가 필요할 때면 어느새 요정들이 곁에 와 있다는 느낌을 받곤 했다. 그렇게 철수는 마산의 전설 속에서 자라났고 그의 이야기는 후대에까지 길이길이 전해졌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강원도의 횡성이라는 작은 마을에 특별한 숲이 존재했다. 이 숲은 사시사철 신비로운 안개로 덮여 있었고 사람들은 이곳을 안개의 숲이라고 불렀다. 숲 깊은 곳 오래된 나무들 사이에 조용히 자리한 작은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마을 사람들에게 신비로운 전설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연못에는 한 마리의 용이 살고 있다고 했다. 전설의 시작은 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간다. 옛날 횡성에는 평화를 가져다주는 두 마리의 용이 있었다. 이들은 하늘에서 내려와 강우를 일으켜 농작물의 생명을 불어넣고 사람들에게 풍요를 가져다 주었다.
그러나 어느 날 사악한 마녀가 나타나 두 용을 갈라 놓고 말았다. 그 결과 마녀는 한 마리의 용을 봉인하고 연못 깊은 곳에 감췄다. 마을 사람들은 마녀의 사악한 마법을 풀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지만 용은 여전히 풀려나지 못했다. 그리하여 마을은 풍요가 사라지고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그때 한 소년이 나타났다. 소년의 이름은 민준이었는데 그는 항상 모험을 꿈꾸고 있었다. 민준은 어릴 적부터 안개의 숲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자랐고 연못 속에 갇힌 용을 구하기로 결심했다. 학교가 끝나자마자 민준은 숲속으로 향했다. 그는 길을 따라 걷다가 한참을 헤맨 끝에 연못에 도착했다. 연못은 생각보다 작았지만 맑고 투명한 물이 마치 거울처럼 주변의 풍경을 반사하고 있었다. 민준은 용의 전설을 상기하며 연못을 바라보았다. 그때 갑자기 연못 속에서 강렬한 빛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했다. 소년은 눈을 감고 손을 내밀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포효 소리에 민준은 그만 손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러자 아름다운 여성의 형상을 한 영혼이 나타났다. 그녀는 바로 곤란 속에 빠진 용의 여왕이었다. 그녀는 민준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연못 속에 갇힌 용을 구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수정 구슬이 필요하다고 설명했다. 그 구슬은 마녀의 탑 꼭대기에서만 찾을 수 있다는 것이다. 민준은 용의 여왕과 힘을 합쳐 마녀의 탑을 찾기 위한 여행을 시작했다. 그는 숲을 지나 바위 언덕을 넘고 깊은 계곡을 건넜다. 마침내 마녀의 탑을 발견한 민준과 여왕은 탑 꼭대기에 오르기 시작했다. 탑 안은 무섭고 어두웠지만 두 사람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품었다. 탑 꼭대기에 도착한 민준은 아름답게 빛나는 수정 구슬을 발견했고 그것을 손에 쥐는 순간 강한 빛이 떠올랐다. 구슬은 반짝이며 연못 속에 용에게로 날아갔다. 그 결과 용은 사라진 마법을 깨고 드디어 자유롭게 되었다. 민준은 용과 함께 마을로 돌아갔고 두 마리는 다시 한번 연결될 수 있었다. 그제야 마녀의 저주는 완전히 풀리고 횡성에는 풍요와 평화가 다시 찾아왔다. 이를 계기로 사람들은 민준을 영웅으로 존경하게 되었으며 안개의 숲은 더 이상 신비로운 장소가 아닌 마을의 자존심이 되었다. 이렇게 횡성의 전설은 오래도록 마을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젊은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이야기가 되었다.